힘내하라 힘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루입니다. 시즌투 방송. 음, 여전히 지금 마이너스 구천삼백 손실 중입니다. 어, 뭐 오늘 코스닥 지수 한번 볼까요? 네. 음, 이제 일 년선 근처에서 뭐 터치를 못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오늘 이제 도지형으로 지금 일단은 잘, 잘 버티고 있는데, 이따 장 마감 해봐야 알겠죠? 네. 그래서 좀 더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어, 음봉이 나와준다면 요, 요 전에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 여기를 잘 버티고 다시 가주기를 바라는, 바랍니다. 네. 이 점 한번 또 고민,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네, 만약에 여기서 상승으로 전환이 된다면, 어, 여기 제가 선 그어놨네요. 여기 선 그어놨죠? 팔백오십구 근. 여기가 이제 좀 일차적인 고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이때쯤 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이제 매도를 해서 다시 조정 크게 받을 때 다시 재진입하는 그런 전략이 낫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어, 오늘 소프트센이 좀 강한데요. 소프트센이 테마가, 음, 뭐 에이아이인가요? 네. 로봇 에이아이인가요? 네. 오늘 소프트센이 오늘 강한데, 저도 소프트센을 들고 있습니다만은 워낙 크게 물려 있어서, 어, 여기 있네요. 네, 십일 퍼센트 손실 중이네요. 네. 어, 네, 저, 여기 빨간 선이 이제 저항선이 되겠는데, 거기까지 간다면은 한 이천오백 원 이 부분인데, 그러면, 아, 본전이네요. 오늘 상한가 가도 본전이 안 되네요. 그죠? 그래서 참, 소프트센 좀 크게 물려 있어서, 금액이 크다는 게 아니라 너무 높은 가격이, 사실 높지 않은 가격이죠. 워낙 주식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조정이 크게 나온 거지. 음. 제가 샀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시장이 안 좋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소프트센은 이제 주봉을 볼까요? 어, 주봉은 이제 강력한 저항대에 이제 다다랐는데 일단은 돌파를 했지만 여기서 어떻게 또 소화를, 매물을 소화할 건지 일단은 구름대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좀 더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그래서 주봉상 이제 구름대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갔다가 다시 좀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가자, 이렇게 또 이 구름대에서 지지를 받고 그래서 돌파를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시 일봉이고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한가는 못 갑니다. 상한가 가도 저는 본전이 안 됩니다. 네, 좀 허탈합니다. 네, 계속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하림. 하림은 네, 어, 밑꼬리 나왔네요. 아까 좀 음봉이 길어서 좀 약간 우울했는데 오늘 밑꼬리가 좀 나와줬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오일선을 지지해주면 됩니다. 오일선을 지지해주고 이렇게 오일선을 지지해줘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큰 거 한 방 나오면 그때 이제 대량으로 이익 실현을 할 예정입니다. 다 걸어놨어요. 혹시 큰 봉으로 갈까봐. 일단 하림 그렇고요. 네. 네, 씨유메디칼은 네, 뭐 벌써 좀 더디고 있지만 크게 한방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네, 덕우전자, 덕우전자 현재 제가 십팔 퍼센트 수익 중인데, 음, 차트상으로는 괜찮아요. 어, 지난주에 이렇게 밑꼬리 크게 달아갖고, 어, 지지선을 지지했고요. 다시 여기를 또 좀 오늘 아침에 떨어졌지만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아서 다시, 어, 고점을 갱신하는 양봉으로 지금 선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파란선 본 게 이제 직전 큰 음봉의 매물대 뭘 소화해주면 뭐 여기 검은 선이 거래량이 제일 많은 선이라고 그랬죠. 그때까지 도전하러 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는 현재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이렇게 가격을 가-, 이, 이 가격에 걸어놨습니다. 덕우전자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비케어. 유비케어가 아까 크게 한 칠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아, 또 이렇게 입꼬리를 달고 내려왔네요. 이대로 끝난다면 좀 조정이 있겠다는 얘기죠. 네. 어, 많이 올라왔으니까 뭐 조정도 조금, 어, 좀 조정폭도 좀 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신규 매수 하실 분들.
네, 유비케어 십사 퍼센트 손실 중이고요. 그 다음에 알체라, 알체라가 이제 많이 급등을 해서, 네, 일 년선을 계속 지지를 하고 있네요. 꾸준히 일 년선을 지지하고 있는데, 요즘 메타버스 관련주가 미국에서 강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좀 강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메타버스 관련 테마, 뭐, 지금 알체라하고 자이언트 스텝만 좀 강하네요. 네. 일단 알체라, 네. 음, 저는 조정이 한 이 정도에 놔줬으면 그때 좀, 좀 추가 매수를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계속 일 년선을 버티고 갈 수도 있겠어요. 알체라 좋습니다. 네. 좀 크게 조정 나오면, 어, 매수 자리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 에스피시스템, 에스피시스템은 제가 요쯤에 오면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라고 했는데, 어, 하림이 빨리 좀 올라가주면, 어, 좀 하림 한 오천만 원 되니까 거기서 일부 에스피시스템을 사고, 또 제가 많은 비중을 생각하고 있는 프로이천 쪽도 이제 좀 물을 탈까 예상인데, 아직 하림이 아, 갈듯 말듯 하면서 아직 제대로 시원하게 못 가주니까 좀 답답하네요. 제가 엇박자가 안 나기를 좀 빌겠습니다. 에스피시스템은 뭐 서둘 필요 없이 좀 더 그래서 지지 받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되고, 하여튼 요 사백팔십일 선까지는 최소한 지, 어, 좀 닿으러 가지 않겠는가 생각은 됩니다. 이때면 좀 매수 영역권이 되지 않을까. 예. 물론 더 깊게 하락할 수도 있어요. 여기 천일선까지도 올 수도 있어요. 일단 뭐 여기서 분할 매, 매수를 해도 괜찮고요. 일단 사백팔십 선까지 오면은 좀, 어, 매수 영역권. 아시다시피 저는 한 방에 매수하지 않습니다. 항상 분할 매수, 매도도 분할 매수. 이 원칙을 잘 지키시면 그래도 좀 마음이 좀 편하네요. 덜 물리고. 탐욕을 버리셔야 합니다. 한 방에 다 해결할 탐욕을 버리셔야 합니다. 네. 어, 콤텍시스템, 콤텍시스템 오늘 좀 반짝했었는데, 어, 전고점 구백 원, 구백칠십사 원을 못 들었네요. 빨리 천 원에 안착을 해야 될 텐데. 일단은, 어, 여기 한번 뚫어봤으니까, 그 사백팔십이 선 뚫어봤으니까 여기서 좀 매물 소화하고 계속 시도하다가 한번 가겠죠. 그럼 이것도 신규 매수는 한 이 부분, 이 부분이 되겠죠. 영역이. 또 좀 급격히 올라왔으니까 조정 좀 나오겠죠. 네.
네. 또 뭘 볼까요? 네. 어, 프로이천을 한번 보겠는데, 어, 좀 프로이천, 네. 제가 이제, 어, 오늘 조정이, 어, 지난주에는 이제 올라가나 싶었는데, 역시 매물대가 있으니까, 어, 밑꼬리 달고, 밑꼬리 달고 좀 마감을 했죠. 근데 오늘은 이제 다시 올라가나 싶더니만 역시 또 매물 소화하는 과정인지 음봉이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되고 있는데, 에, 뭐 저는, 어, 이제는, 어, 뭐 분할 매수 영역거리라 생각합니다. 여기 왜냐하면 지금 이십일선하고, 어, 육십일선이 지금 이제 한 곳으로 모이고 있어요. 힘을 응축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어, 뭐 이렇게 해서 저점을 높이고 있으니까 이 지지선, 여기까지 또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분할로 접근해 보시는 것이, 어, 저는 하림 수익 날 때 좀 조정이 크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물을 타러 가니까 제가 지금 프로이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 중이에요. 현재 삼천만 원 투자 중인데 한 오천 이상을 채울까 합니다. 예. 어, 이 프로이천은 제가 이거 반도체 장비주인데, 검사 장비인데, 저는 이 차 전지랑 관련있다고 생각을, 이 차 전지 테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승부를 걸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 전지 관련주에 보시면 이 차 전지 관련주가 뭐가 있죠? 어, 가장 대장이 뭐가 있습니까? 어, 엘지 솔루션이죠. 엘지에너지 솔루션. 네. 지금 조정은 받고 있지만, 어, 이렇게 좀 올라섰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정하고 다시 이렇게 재차 가지 않을까 생각해요. 어? 왜냐면 앞으로 우리 세상은 이제 전기차가 대세라는 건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일단 전기차, 어, 대장주들이 먼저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 그 뒤를 따르는 후발주들 이제 뒤따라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아직 덜 간 주식을 찾아야겠죠? 그죠? 어, 에코프로비엠도 대장주죠. 네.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벌써 역사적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큰 조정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아주 강해요. 왜? 어, 에코프로. 네. 전기차의 전설 아닙니까? 전기차 테마주에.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도 있죠.
어, 아직 역사적인 신고가는 뚫지 못했지만 이제 좀 뚫으려고 하는 기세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차 전지, 예, 선두 대장주들은 아주 강하게 좀 나오고 있는데 아직 못 간 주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후발주들을 찾는데 저는 좀 소형주인 프로 이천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프로 이천을 선택을 했는데 왜 선택을 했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줬고 이것도 그 이차전지 관련해서 상한가 한번 나왔고요. 어, 죄송합니다. 어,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지니까 또 이 비염 환자들 환절기에 또 건강 유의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프로 이천에 한번 승부를 걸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하는 투자지 여러분들한테 권유하는 거 아니니까 그 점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빨리 하림이, 빨리 하림이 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서 그 목돈으로 프로 이천도 타고 에스피 시스템즈도 로봇 관련주도 물 좀 타고 해서 이제 집중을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현재 마흔한 개 종목을 서너 개 종목으로 만들어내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시즌 투, 어, 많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